찬송가 삼백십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십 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오늘 말씀 신명 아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 신명기 육 장 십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육 장 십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일월 십오일 본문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너희는 다른 신들 곧 네 사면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르지 말며, 말라.
너희 중에 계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신즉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멸절시키실까 두려워하노라.
너희가 맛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명령과 증거와 규례를 삼가 지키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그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겠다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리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리라.
후일에 네 아들이 네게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는 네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니
곧 여호와께서 우리의 목전에서 크고 두려운 이적과 기사를 애굽과 바로와 그의 온 집에 베푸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을 우리에게 주어 들어가게 하시려고 우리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시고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심이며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과 같이 살게 하려 하심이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리라 할지니라. 아멘.
어, 오늘 본문 신명기 육 장 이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에 들어라라고 시작하는 이 육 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착하여 살게 되면 지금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이 내용들을 잘 듣고 기억하였다가 지켜 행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는 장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우리가 잘 들었다가 지켜 행해야 하는가라고 했을 때 그 실천사항 첫 번째가 오늘 본문 십 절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이 십 절 앞에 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런 말씀이 있는데, 이것은 대전제, 총주제, 어떻게 보면 평생표라 할 수 있고, 이것을 또 강론하고 손목에 메고 기호를 삼고 미간에 붙이고 집문설자와 뭐 바깥문에 기록하고 그런 것은 전부 대전제, 총주제가 되는 말씀을 강조하기 위한 행위일 뿐입니다. 그래서 대전제 총주제를 위한 진짜 실천사항은 오늘 본문 십 절부터 나오는데, 십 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네가 들어가, 아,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어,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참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할까요? 원래는 그냥 일반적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착하여 잘 살게 되거든 뭐 이렇게 말하면 되는 것을 모세는 지금 어떻게 표현을 하고 있냐면, 하나님께서 조상에게 맹세하신, 약속하신 이 말씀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이제 강조하면서 그냥 성읍과 그냥 집이 아니에요. 네가 건축하지 않은 성읍이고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그냥 공짜로 얻는 것이다. 그리고 거기다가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이제 얻는 것이고, 네가 파지도 않고 우물을 차지하, 차, 파지도 않은 이 우물을 어, 차지하였고, 네가 심지도 않고 않은 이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여 배불리 먹는 것이다. 다시 말해 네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고 그냥 다 공짜로 얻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말을 들을 때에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그냥 마냥 좋고 행복하고 기대되고 그렇게만 느껴지십니까? 여러분, 만약 그렇게만 느끼신, 느껴지신다면 죄송한 말이지만 오해를 하고 있거나 부분적으로 잘못 이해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공짜로 다 주시는 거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은, 물론 하나님이 이만큼 너희를 사랑하고 있고 원래 은혜란 이렇게 공짜로 베푸는 것이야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말도 맞지만 일부가 맞는 것이고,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너희가 이만큼 은혜와 사랑을 받았으니까 받은 만큼 해야 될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어떻게 하라는 거냐? 잊지 말고 기억하여 실천하며 살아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말이에요. 서술이 긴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은혜는 사실 공짜로 주어지는 것이 맞습니다. 믿음이라는 조건이 있지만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공짜로 구원을 받는 것은 맞지요. 그런데 구원받으면 끝입니까? 아니죠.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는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공짜로 구원을 받았으면 받은 것에 대한 마땅한 우리의 믿음의 삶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본문 십이 절에 이렇게 공짜로 가나안에 들어가서 은혜와 사랑을 받았으면 너는 조심하여, 일단 조심해야 돼요. 항상 늘 자신을 살피면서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앞에서 말씀드렸죠. 잊지 말아야 됩니다. 이건 가나안에 들어가서 반드시 실천해야 될 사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강론하고 손목에 메고 기호를 삼고 미간에 붙이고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고, 왜죠? 잊지 않기 위해서. 그런데 보통 사람들이 반대죠. 받은 은혜는 다 잊어버리고 원수 같은 일은 평생을 기억하면서 살아가니까 이 잘못되어도 한참 잘못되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가 필요한 이유가 여기 있는 겁니다. 되풀이할 신자를 쓰면서 계속적으로 신명기를 공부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다시 또 듣고 배우고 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마음을 잡아야 되는데 십삼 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어떻게 마음을 다잡냐? 맹세하십시오.
다시 마음을 다잡고 내가 주의 말씀과 주의 은혜와 주의 사랑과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주님을 잊지 않고 기억하리라. 특히 이 새해에 새롭게 시작할 올 한 해의 삶에 지금까지 등한시한 묵상을 좀 열심히 하면서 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리라, 그렇게 맹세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하러, 경외하고 그를 섬긴다는 것은 그냥 주일에 뭐 예배드리러 교회에 와서 봉사한다, 그런 것이 아니에요. 그런 요소가 들어가 있긴 하지만 그것으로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고 섬긴다는 것은 가장 먼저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돼요. 이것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잘 듣고 또 그것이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니까 거기에 복종하여 그대로 순종하여 행동하는 것, 그것이 여호와를, 하나님을 경외하며 섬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기 위해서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일단 여러분 성경을 읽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래야 우리가 다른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다른 허탄한 것에 마음을 두지 않게 돼요. 그래서 십사 절에 너희는 다른 신들, 곧 내 사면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르지 말라. 여러분, 신이라 할 만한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이 당시에도 눈만 돌리면 사방에 신상들이 세워져 있고 가나안 땅에 신당, 뭐 산당이 가득하며 우상의 제단들이 곳곳에 세워져 있는데 이 까딱하단 마음을 빼앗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냐? 너희 중에 계신 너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인즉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멸절시킬까 두려워하노라. 여러분, 이것은 모세가 충분히 경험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그렇지 않을 줄 알았는데 질투는요, 모세가 볼 때 하나님이 제일 많이 하는 거예요. 이것을 모세가 보았는데 십육 절에 너희가 맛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여기 이 맛사는 다른 말로 므리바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면서 여호와 다퉜던 곳입니다. 그래서 맛사와 같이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명하신 명령과 증거와 규례를 삼가 지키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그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겠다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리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리라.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는 것은 특별한 것이 없어요.
그냥 내가 너에게 명령한 증거와 규례를 지키면서 그, 그 규례를 따라 순종하며 살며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며 살라는 것인데, 그럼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왜냐? 그렇게만 하고 그렇게만 했더니 복을 받아요, 그냥. 그리고 그렇게만 했더니 대적이 없습니다. 그냥 그렇게만 했더니 하나님께서 맹세하신 땅을 차지하여 평안히 살아가는 거예요. 여기에 뭐, 뭐가 더 있습니까? 다른 것이 없어요. 그냥 명하신 명령과 증거와 규례를 지키며 그냥 정직하게 선량하게 살아가면 되는 겁니다. 그럼 자연스레 모든 것이 다 따라와요. 건강도 따라오고 복도 따라오고 평안도 따라오고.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명령을 지키며 살지 않음으로 저주가 임하고 대적이 일어나고 평안을 잃어버리고 억압과 고통과 아픔 속에서 살아가더라는 것이죠. 이것이 이스라엘의 정직한 역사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서 외치는 소리가 돌아와라, 명령을 지켜라, 회개해라, 그리고 무엇보다 부르짖어라. 무엇을요? 너희의 이런 처참한 삶이 왜 오게 되었는지를 생각하여 회개함으로 부르짖어 하나님을 찾으라. 그런 거 아닙니까? 무슨 뭐 복을 받기 위해서, 뭐 성공하기 위해서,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부르짖어 기도하라는 것이 아니라 처참하고 처절한 그 삶 속에서 무엇이 잘못되었는지를 분별하여 하나님을 찾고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요청과 같은 말씀이 부르짖어 기도하라는 거 아닙니까? 원래 처음에는 그런 것이 없어요. 그냥 딱 하나, 내가 명하는, 내가 명하는 명령과 증거와 율례와 법도와 규례를 지켜라. 그게 답니다. 그럼 온갖 복을 다 받으면서 살기로 약속되어 있었다고요. 그것도 대대손손으로. 그래서 이십 절에 후일에 네 아들이 네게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는 네 아들에게 이르기를. 그러니까 자녀들에게 교육할 때 어떻게 교육할 것인가 이런 것도 다 지금 모세가 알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교육하, 교육하냐? 너는 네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니 곧 여호와께서 우리의 목전에서 크고 두려운 이적과 기사를 애굽과 바로와 그의 온 집에 베푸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을 우리에게 주어 들어가게 하시려고 우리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러니까 무엇을 지금 가르치라는 거죠? 바로 역사죠. 역사. 역사와 하나님, 성, 역사와 성경, 역사와 역사 가운데 일하신 하나님을 알려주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게 하고 그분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를 알려줘서 우리 삶 속에 하나님과 일하신 그 삶의 증거들, 그런 역사의 증거들, 산 증거들을 알려줘서 그 다음 하나님이 누구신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그런 것을 보여주는데 이십사 절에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심이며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과 같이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교육을 어떻게 하냐면 율법, 성경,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보여주고 알려주고 읽어줘서 그 말씀에 순종하며 여호와를 경외하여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율례와 법도와 규례를 지키는 이것 하나만으로도 대대손손 복을 받고 항상 복을 누리게, 누리게 하기 위하심이라, 이런 말씀으로 귀결된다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지키지, 지키지 않아서가 문제죠. 아니죠. 지키기 이전에 읽지도 배우지도 묵상하지도 않으니까 알 수도 없고, 알 수 없으니 지킬 수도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올 한 해 우리 한번 맹세하여 결단해 봅시다. 제목처럼 배불리 먹게 하실 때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자고요. 이십오 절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니라 할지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 좀 설명이 좀 필요한데, 모든 명령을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다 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 특히 이 바리새인 서기관, 이 율법학자, 학자들 같이 특권 의식을 가지고 외식으로 가식으로 행해도 의로움으로 여긴다, 그런 것이 아니라 대전제가 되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는 그 말씀이 뿌리가 되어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기에 그 권위를 인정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기에, 경외하기에 그 말씀에 순종하며 그의 명령을 지킨다면 그것이 의로움, 그러니까 구원의 의, 구원의 의로움이 된다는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무슨 뭐 어떤 인정받는 의로움, 자랑스럽게 여기고 자랑하는 그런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 구원의 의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 장 오 절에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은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하면서 율법의 의로도 구원에 이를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마음은 무시한 채 그저 율법을 지키기만 하면 그것이 외식이든 거칠애든 그저 지키기만 하면 그것이 자기의 의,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의로 여겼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리고 또 구원의 의로 여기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냐? 그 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 줄 내가 알았노라. 끝입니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므로 말씀을 좀 마치려고 하는데 한 가지만, 시간이 좀 많이 지나갔지만 한 가지만 좀 말씀드리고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십오 절에 마지막 구절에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 다시 말해 율법을 지키는 것이 우리의 의로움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여러분 율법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입니다. 그리고 그 언약을 지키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고, 또 반대로 그 율법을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네 배나 되는 저주가 임할 것이다, 그렇게 쌍방간에 쌍무적 언약을 맺었어요. 그렇다면 믿음이라는 것은, 약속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언약을 지킨다고 했을 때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들, 우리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하는 그 복록들이 지켜질 것을 믿기에 언약을 지키는 것이고, 반대로 언약을 지키지 않았을 때 저주의 목록도 우리에게 임한다는 것을 인정하고 믿기에 언약을 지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언약을 지킨다는 것은 최소한 이 두 가지, 복이 임할 것이다, 저주가 임할 것이다, 이 두 가지를 믿기에 언약을 지켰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안 지켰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 의미하냐? 믿지 않았다는 거죠. 믿음이 없다는 말이죠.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는 것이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말씀들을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소한 사람이 복받을 믿음, 복받고 싶다는 이 믿음이라도 있으면 복을 받기 위해서라도 율, 율법을 지켰을 것이고 저주가 두려워서라도 율법을 지켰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믿었으면요. 그렇기에 결국 율법을 안 지켰다는 것은 단지 율법을 안 지켰다 그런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믿지 않았다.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처음부터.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무시하고 멸시하는 행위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다 부족한 존재죠. 그래도 부족한 존재지만 그래도 우리 누가 우리를 안 믿어주고 우리 말을 무시하면 솔직히 부족한 존재일지라도 기분 나쁘죠. 아무리 부족한 사람이지만 내 말을 무시하면 기분 나빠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부족한 존재가 아니라 정말 믿을 만한 분인데 그분이 하신 말씀, 곧 성경을 우리가 무시해 보십시오. 해, 하라는 것부터 안, 안 해보십시오. 정말 믿을 만한 분의 말씀인데 안 믿고 무시하고 아, 읽지도 않는다 해보십시오. 여러분 얼마나 그게 기분 나쁘겠습니까, 하나님. 그러니까 믿지 않는다는 것은 그 자체로 읽지 않고 그 규례를 지키지 않는다는 그 자체로 인격적인 관계가 형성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과. 단, 관계 단절이에요, 그, 사, 그 자체가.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따라 성실히 지키려고 애를 써야 되는데 솔직히 다 못 지켜도 괜찮아요. 연약하니까. 다 못 지키지만 그래도 그가 하신 언약을 믿고 지키려고 노력하면 그 노력하는 정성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의로 여겨주신다는 겁니다. 믿으니까 지키려고 하는 그 모습을 믿으니까 그 믿음으로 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하는가? 그것이 곧 그의 믿음의 증거가 되기 때문에, 내 믿음의 증거가 되기 때문에 지켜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반드시 이 말, 이 믿음은 어디까지 가야 되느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까지 가야 돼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믿고 지켜야 되는 것이지, 그렇지 않고서는 전부 외식이 되고 위선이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모든 성도님들은 오늘 성경이 말하고 있는 하나님이 좀 하라는 거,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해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그리고 또 너에게 명하신 명령과 증거와 규례를 삼가 지키며 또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심이며 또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니라. 이 말씀을 기억하여 제발 우리 하라는 것부터 좀 지켜 행할 수 있기를 바라고, 그것이 우리의 믿음이 되고 삶의 의로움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삶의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주께서 모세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라고 하신 그 주의 말씀을 듣고 그 규례를 지켜 행하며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 법도 앞에서 준행하면서 살아가라는 그 말씀들을 우리가 꼭 기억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마음으로 주의 말씀 앞에 온전히 서는 우리의 삶이 되고 그 말씀 앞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그 복록들을 온전히 누리며 살아가는 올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월요일 기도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담임 목사님과 부교역자들이 성령으로 충만하고 영육간에 강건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예배, 선교, 양육, 훈련, 교제 기둥들을 든든히 세워가며 주님이 바라시는 건강한 교회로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교육자와 당회원 중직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을 힘써 지키는 교회가 되고 주일학교 교사들과 청년 리더십들이 말씀 교육과 영혼을 사랑으로 영혼 사랑으로 무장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세대를 세우는 교육자와 교사들이 성령 충만케 하시고 목자의 심정, 심정을 가지고 생명을 살리는 귀한 사역에 어, 동참하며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어, 이것을 두고 함께 기도하고 개인적으로 기도하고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